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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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달려들지마, 나한테 달려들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녕하세요, 해라클의 빅토르입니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유라시아 횡단을 하고 있고요. 집을 떠나온 지 31일 됐습니다. 조지아 트빌리시부터 시작해서 국경을 넘어 터키 땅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터키의 극동쪽에서 시작해서 완전 서쪽 이스탄불에 입성할 예정입니다.
6시 반에 기상합니다. 룸메이트는 벌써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루 유라시아를 횡단하고 있는 대원의 일상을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상을 해서 씻고 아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이 와이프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잘 살아있다. 근데 제 연락을 기다리진 않나 봐요. 아까 보냈는데 아직도 확인 안 했네요. 이제 좀 짐을 싸야 되는데 우리 방을 공개하겠습니다. 내부는 깔끔한 시설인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이 방이 아니라 이 밖에 있습니다. 밖에 엄청난 경치가 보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와서 잠을 잤는데요. 일단 저는 짐을 쌀 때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정리를 해줍니다.
그 이유는
사실 이런 이어폰이나 이런 배터리들 막 충전시켜 놓는데
두고 까먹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짐을 쌀 때 필요한 것들, 싸야 될 것을 여기다 올려줍니다.
GPS 가민 830을 사용하고 있고요. 촬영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고프로 10 배터리도 다 충전하고, 파란색, 흰색 다른 점은 이 파란색은 이거 보급형, 이 흰색은 고산지대하고 좀 추위에 강하더라고요. 조금 더 비싼데 이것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총 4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행할 때 유용하게 쓰는 게 바로 이런 멀티 충전기. 코드가 보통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곳이 많고 어디 저기 막 구석탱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선이 짧고 하나밖에 없으면 충전할 때 좀 어려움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고프로랑 핸드폰이랑 가민이랑 뭐 충전할 게 많아요. 후미등도 충전해야 되고 라이트도 충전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USB 형태로 총 4개가 꽂히고요. 여기 초록색은 고속 충전까지 됩니다. 그래서 USB 단자가 하나, 둘, 셋, 4개 있고, 그 다음에 PD 충전이라고 하죠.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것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일단 다 침대 위로 올려. 다 올라가. 그 다음에 정리를 합니다.
지갑 방키 착 모닝.
우리가 어젯밤에 묵었던 숙소인데요. 이 호텔의 가장 큰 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터키에선 길 건널 때 좌우 항상 조심하고, 이 반대쪽에 문 하나가 있는데 이 방키를 갖다 대면 문이 열려요. 짜잔! 이 호텔 전용 해변이 있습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으실 거예요. 에게해랑 연결되는 마르마라해입니다. 짜잔. 이게 주변이 다 둘러싸여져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호수 같은 바다예요. 그리고 모래가 되게 고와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수심이 얕아서 물놀이 하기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온이 많이 낮아서 사람들이 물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데 어제 실제로 와서 여기서 보니까 수영하는 이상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터키의 마르마라해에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숙소를 고를 때 아주 유용한 팁이 있는데 전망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지도상으로 확인했을 때 이 숙소가 바닷가 바로 옆에 있다고 해서 바다가 잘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숙소의 식당이 몇 층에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식당이 예를 들어서 1층에 있다 그러면 전망이 별로 안 좋은 거야. 맨 꼭대기층에 있다 그러면 전망이 좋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숙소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 길 건너편에 있어서 실제로 바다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인터넷상으로 확인이 불가능해요. 그런데 식당을 확인했더니 저 위에 공간 보이시죠? 창문. 저희가 바로 레스토랑입니다. 터키 엘리베이터의 신기한 점이 환풍시설, 냉방시설을 따로 눌러야지 팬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고프로 촬영은 이렇게 chest mount를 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짜잔, 여기도 코로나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이게 IKI라고 표기한 건데 재밌네. 이란 뜻입니다. 이끼. 두 명 사람까지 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 아까 밑에서 봤던 5층 식당 되겠습니다. 전망이 아주 멋있는 숙소 식당입니다. 7시 반에 식사하기로 했는데 아직 안 올라왔네. 1분 남았네. 터키 조식의 특징은 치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 중 하나가 치즈가 굉장히 짜요. 한국인 입맛에 좀 안 맞습니다. 너무 강해요. 말하는 순간 우리 유라시아 팀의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두 분이 오셨습니다.
18,000km를 달리는 대원들은 아침에 뭘 먹는지 보겠습니다. 옷 색깔하고 깔맞춤하는 상추를 담고 계시고요. 희한하게 여긴 피망을 많이 먹더라고요. 저 오이도 항상 나오고 방울토마토도 있고 우리나라와 비슷한 듯 다른 조식. 가지 요리도 되게 좋아해요. 여기서는 lentil soup를 되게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거 속지 마세요. 이거 오징어 튀김 아닙니다. 양파 튀김입니다. 계란이겠죠? 좋은 아침입니다.
모닝.
오늘도 털이 조금 더 자라셨네요.
예, 더 잘 왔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우와, 잼 스케일 좀 보세요.
없이 먹죠 뭐.
터키에는 항상 조식이 꿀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유럽이 가까워졌다는 걸 실감할 수 있는 게 올리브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터키의 가장 마음에 드는 점, 맛있는 바게트 빵이 어딜 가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8조각만 먹어야지. 같은 조식이지만 취향이 정말 다릅니다. 마르마라해를 조망하며 조식을 먹고 라이딩 준비를 합니다. 자전거는 어젯밤 여기서 잤습니다. 짜잔. 숙소에 오면 항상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먼저 물어봅니다. 사람도 중요하지만 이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계속 밖에서 비를 맞게 될 경우에 베어링이나 기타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어서 웬만하면 이렇게 지붕이 있는 실내 공간을 찾아서 보관을 해둡니다. 자전거를 빼겠습니다. 장거리를 뛰다 보니까 자전거에 아침마다 트러블이 꼭 생깁니다.
다 내려오는 건 다 내려와. 임시방편으로 일단은 이제
일찍 나와서 손을 좀 보고 있어요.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몸을 밀어줍니다. 다리 좀 벌리고 위로 쭉쭉쭉.
쭉쭉 좀 아무도 안 따라하는데.
다리 좀 더 벌리고 오른쪽으로 쭉, 반대로.
쭉쭉쭉쭉쭉쭉 내려가면 쭉쭉쭉쭉쭉 내려와야지.
와.
내려가면 어떻게 해요, 이게?
자, 갑자기 유연성 자랑이 시작됐습니다.
아니, 이 정도 안 내려가면 어떻게 이렇게 이 정도 내려가야지.
이야, 유라시아 횡단하려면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유라님?
바닥만 타요.
유연합니다. 이거 구름 한 점 없는 날씨. 오늘 최고 기온 22도가 되니까 아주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우회전. 아침부터 주택가 빡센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터키 사람들은 어떤 집에서 자나? 이 집은 담장이 높네요. 경비가 삼엄합니다. 터키는 로터리가 많은데 조심해야 됩니다. 양보 표시가 있어도 잘 양보해주지 않는 경우도 많고 눈치를 살살 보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조심, 바닥 조심. 앞에 턱. 그래도 자전거가 있으니까 뒤에서 차가 양보를 좀 해줍니다. 최대 난코스 로터리 돌기. 이스탄불이 가까워지면서 도로가 굉장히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는 아닌데 꽤 고속으로 달리는 가운데가 고속도로처럼 보이는 도로도 있고 옆에 또 다른 도로가 있는데 갓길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교차로까지만 가면 이제 자전거 도로가 쭉 연결돼 있어서 마음 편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저 해안가로 가면 자전거 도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스탄불 시내까지 연결되는 지하철이 등장했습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한 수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우와, 바다다. 마르마라해. 우와, 멋집니다. 이 바다로 말하자면 저기 오른쪽 터키 북쪽에 흑해가 이스탄불을 거쳐서 이 마르마라해로 들어오고, 이 마르마라해는 쭉 더 서쪽으로 흘러서 에게해, 그리고 에게해는 나중에 지중해랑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중해는 대서양과 만나지요. 유라시아를 거쳐 이제 진짜 서양으로 넘어온 느낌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해안을 따라 가다 보면 한 50km 정도 남았는데 이스탄불 시내까지 연결됩니다. 여기는 보행자와 자전거가 함께하는 도로입니다. 와, 작은 보트도 있고 럭셔리한 요트도 있습니다. 기대되름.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전거 도로. 예. 멋진 배가 있어서 잠시 사진도 찍고 쉬었다 갑니다. 라이딩은 기본이고 사진 찍기 위해 항상 체력을 남겨두시는 한 분, 두 분, 그리고 또 한 분. 도시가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생기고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손 놓고 타는 사람도 있고요. 31일째 라이딩을 하고 있지만 피로도가 전혀 쌓인 것 같진 않습니다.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페달링하면서 문화를 만끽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너 대단하구나. 우와, 탄력 받았어. 도대체 몇 킬로를 따라오는 거야? 이제 돌아가. 자전거 도로가 끊겼습니다. 길을 안내해 주는 거야? 가자. 그래, 그쪽이라 이거지? 고마워. 개가 자전거 속도로 11km를 따라왔습니다. 이거를 우정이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신기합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나이스. 진짜 잘한다.